그리고 이 세 분이 많이 붙는 씬이 없어서 아쉬움도 있지만 또 각각 또 열연을 펼쳐주실 텐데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기자님들 지금 세 분이 그냥 앉아만 있어도 재미있는 씬이 완성이 되는 것 같은데 박성웅 씨 케미 어땠나요? 배우들과의 케미.
뭐 우리 윤경호 배우는 아까 경호가 얘기했듯이 6번째 작품인데, 예, 처음에 이제 9년 전에 드라마에 한 드라마 할 때 회당 빌런으로 한번 나왔었는데 그때 저는 알았어요.
호흡이죠. 예.
이 친구는 잘 될 것 같다. 그런데 역시나 내 안에 그럼 뭐 저 대무가 할 때 까메오로 흔쾌히 와줬고 요번에도 또 광동어 하는 거 보고서 야, 경호 준비 많이 했구나.
맞아요.
그래서 밑보동,
아, 밑보동.
네, 믿고 보는 동생. 네.
감사합니다.
밥 한 바 이후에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
바바바. 예. 그리고 시양이는 요번에 처음 봤거든요.
네.
처음 봤는데 좀 애가 이렇게 생겼잖아요, 멀쩡하게.
잘생겼죠.
예, 멀쩡하게 생겨서 저희 경호랑 저희는 이런 과 싫어하거든요.
예.
<laughs> 근데 작품을 하고 났는데 뭐 정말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서 잘 못하잖아요. 그게 이제 또 실제적이고.
실제로 또 상황이 바빠지고 그러면 예.
그러니까 근데 꼭 그렇게 연락을 해요. 뜬금없이 생신 축하드립니다 해서 시양이는 이제 밑볼동, 네, 믿고 볼 동생.
밑볼동. 아, 밑보동과 밑볼동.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 밑볼동. 밑볼동 <laughs> 오늘 호흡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
아니 뭐 제가 말할 게 뭐 있나요? 선배님들이 이렇게 재밌게 유쾌하게 또 말씀해 주시고 좋은 말씀해 주시는데 현장에서 진짜 재밌었어요. 특히 성웅 선배님이랑 자주 많이 붙기도 했는데 이 뭔가 장면을 하나하나 촬영할 때 선배님께서 뭔가 애드립성에 뭐 이런 것들을 하면 제가 웃음을 막 못 참고 막 이랬었어요. 그 정도로.
오참 챌린지네요.
예.
예.
그런 게 조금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재밌었고 또 경호 선배님이랑 또 촬영할 때도 얼마 진짜 제가 이 영화를 촬영하면서 내가 너무 배울 게 많구나. 선배님도 진짜 얼마나 <laughs> 준비를 많이 하시는지 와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두 선배님들께서는 너무 많은 것들을 이제 또 준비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많이 재밌게 또 보고 많이 배우고 재밌게 촬영했습니다.
아, 진짜.
그렇게까지 얘기하기엔 우리 너무 짧게 만나지 않아요?
<laughs> 그래도요.
아, 너무.
한 번을 만나도 배울 게 많은 건 느껴지죠. 우리 밑배선들, 믿고 배우는 선배들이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, 그다음에 윤경호 씨 어떠셨나요?
예.
호흡.
이렇게까지 칭찬을 받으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요.
일단 저를 밑보동이라는 별명을 또 붙여주신 형님.
우리 밑보동. 예.
지금 잠깐 그 얘기 들으면서 저는 뭐라고 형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나. 믿다 형?
믿다요. 믿고 따르는 형.
믿고 따르는 형? 믿다 형?
약간 광두가 느낌 나는데요?
믿다 형?
<laughs> 예.
아니면 믿다검? 이렇게 해야 되나? 아니면 왕따 형. 그래서 진짜 믿고 따르는 형님과 함께해서 저는 그 자체만으로 너무 든든했던 것 같고요.
믿다요. 예.
아까 감독님 말씀대로 같이 찍을 장면이 없다라는 게 참 아쉬웠지만 그래도 한편에서 형님이 계속 잘 만들어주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 때문에라도 저도 최선을 다했던 것 같고, 우리 시양이 동생은 정말 그 한 씬을 같이 우리가 했지만 액션이었기 때문에 더 이제 좀 끈끈하게 찍었다면, 이 친구가 한 씬 한 씬을 찍고 나서 다시 그 테이크를 갈 때마다 무언가 더 잘하려고 이렇게 발전하려고 하는 그 의지나 이런 거에서 아, 이 친구가 괜히 곽시양이 아니구나.
그렇죠.
그리고 저를 사실 많이 이야기를 못 나누고 촬영장에서 거의 만난 게 전부일 수도 있는데 그 안에서 저한테 되게 많이 이렇게 어떤 존중과 이런 지금 같은 이런 마음으로 대해준 게 저는 되게 따뜻했던 것 같아요.
아, 정말 훈훈합니다.
네.
예. 오늘 빌런들의 바캉스인데 정말 뜨겁습니다. 감독님, 김재훈 감독님, 이분들의 케미 점수 몇 점 주시겠습니까?
네, 이분들의 케미 점수 몇 점 만점이죠?
100점 만점에?
100점 만점에는 아까 말씀드린 200점 드리고 싶고요.
네.
그 대신에 조금 짧았다는 게 아쉬움이 있었지만 뭐 만나는 그 순간순간만큼은 너무나 즐겁고 유쾌한 순간들이었습니다. 네.
100점 만점에 200점을 받은 케미입니다. 자, 내가 너를 추격한다. 필사의 추격. 하나, 둘, 셋. 갑니다. 이거죠. 자, 관객들을 쫓을 필사의 추격.
이번 작전은 시끌벅적하게 갈 거니까요.